네.
그래서 우선 하부를 꽉 조이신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 두 팔을 위로 끌어올리시고요. 이때 중요한 건 정수리에서부터 마치 이렇게 기다란 끈을 잡아당긴다 생각하시면서 쭉 뻗어주세요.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오른쪽으로. 자, 여기서 호흡을 3번 정도 유지하시고 들이쉬면서 다시 올라오셨다가 내쉬면서 또 내려가요. 우선 몸을 가볍게 풀게요.
아, 근데 요가하면서 근데 이상한 소리 내는 사람들이 많아.
다시 마시고, 맞아요. 내쉬면서 앞으로.
그러니까 아, 나, 아유, 씨, 뭐 이러면서 자,
마시면서 들이쉬는 숨에 갈게요. 골반부 내쉬면서 잡아주시고 들이쉬면서 상체를 끌어올려서 뒤로 보내세요.
아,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왜?
자, 우선은 가볍게 풀어주는데요. 자, 이게 한 세트인데 지금
땀이.
와.
보시죠? 땀 많이 나셨어요.
와, 땀 봐.
자, 이거를 한 세트인데 10세트. 네, 인치가 주는 동작이에요.
이게 하고 나면 훅
와, 이게
네.
줄어요, 훅 줄어요.
2인치가요?
네, 인치가 줄어요.
네.
무릎을 밴드하셔서 골반 꼬리뼈를 살짝 당기세요. 그래서 복부를 수축시킨다 생각하시고 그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서 그대로 천천히 끌어올리세요.
오!
그래서 이렇게 힙에 힘이 들어오게끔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내쉴 때는 그대로 그대로 얘를 쭉 끌어당겨서 무릎을 봐주세요. 그 상태에서 네, 천천히 숨 마시면서 올리셨다가 내쉬면서 끌어당기고.
이게 진짜 보이나요?
네, 감사합니다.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천천히 내려올 때는 조금 천천히 집중하시면서 양쪽 번갈아 가면서 20번씩 하나, 둘,
힘들겠다.
셋, 20번 반복하신 다음에 쉬지 말고 다시 knee up이라고 무릎을 가슴 높이 당겨준다는 생각으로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는 원래 한 50번 이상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동작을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군요.
아닙니다. 쉬지 않고 연달아서.
쉬지 않고.
쉬지 않고 몇 가지 동작을 하는 거야.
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10가지 동작을 합니다.
와.
쉬지 않고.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데 쉬지 않고 한 다음에 한 1분에서 2분 정도 쉬고 다시 반복하고 이렇게 3번을 반복을 합니다.
바로 또? 고맙습니다.
미세한 근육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저는 버티는 운동, 등척성 운동을 추천합니다.
버티는 거.
자, 선 자세에서 이렇게 다리를 올려줍니다.
저 힘든데.
네, 자, 이렇게 올려주는데 무리하게 올리시면 여기 다리 쥐옵니다.
네.
네, 쥐가 오기 때문에 각도를 여기서부터 천천히 해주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다리 끝은 포인트 해주시는 게 아니라 세워줍니다.
아, 저 땡기지.
이렇게 10초간 버텨줍니다. 이렇게 버텨줍니다.
어우, 저거도 힘들어.
자, 이렇게 버텨주시면 자, 복근부터 전신으로. 네. 자, 이 덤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덤벨을 잡고 전문 용어로 이걸 단축성 수축이라고 하고 내릴 때 신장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네.
이 신장성 수축을 할 때 얼마만큼 천천히 버티면서 최대한 천천히 내려주느냐, 이때 근육이 만들어집니다.
아,
아.
그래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최대한.
음.
최대한 천천히 내려주면 근육이 매끄럽고 탄력 있게 만들어집니다. 탄력은 거기서 만드는 겁니다.
좋아요.